원장님, 가슴 성형하면 무조건 티나지 않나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동안 수천 명, 거의 10,000명 가까운 여자들의 가슴을 봤는데 저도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조건 보형물 했다고 티가 나는 건 아니고요. 본인 체형에 적절히 맞는 그런 보형물을 찾아서 수술을 한 경우에는 육안으로 봤을 때 저도 헷갈리는 경우가 있고요. 대신에 만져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만약 만져본다면 촉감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할 수가 있고, 아니면 환자가 누워있거나 이럴 경우는 좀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왜냐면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서 있거나 누워 있거나 항상 뻥긋합니다. 그래서 라인이 자연스럽지가 않은데, 본인 가슴인 경우에는 서 있거나 누워 있을 때 라인이 약간씩 중력에 의해서 퍼지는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여기가 Y골이면 무조건 성형한 거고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면 자연가슴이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그걸로는 알 수가 없는 건가요?
그걸로는 알 수가 없고요. 대신에 그 가슴골이 생기는 게 가슴이 풍만하고 윗가슴이 충분히 잘 발달된 경우에 가슴골 Y가 생기잖아요. 그런 여성들이 흔하진 않죠. 그런 경우는 보형물을 한 경우 그 Y골이 생기니까, 아, Y가 있으면 보형물 한 환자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모두 그렇진 않거든요. 자연적으로도 라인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은 그럼 딱 보시면 수술한 가슴인지 아실 거 아니에요?
저도 잘 모르는 <laughs> 경우가 있다니까요.
보형물 바로 딱 보면 아세요?
예를 들어서 보형물을 하는 환자들도 체형에 맞는, 체격에 맞게 적당한 그런 보형물을 넣었으면, 요즘 같은 경우는 저도 잘 분간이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본인 체격에 맞지 않은 그런 보형물을 넣었을 경우는 누가 봐도 티가 날 수가 있는 거고요. 반면에 제가 하는 줄기세포 가슴 성형으로 가슴 확대했을 경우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모르고, 엄마 아빠도 모르고, 남편도 모르고, 애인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고요. 본인이 이야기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며칠 여행 갔다 온다라고 하고 몰래 수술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가요?
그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도 남편 몰래 하는 분들 많이 오거든요. 가슴하면 부부 사이가 좋아지려고 하는 건지 어쨌든.
근데 확실히 전이랑 후가 다를 텐데
일단 촉감이나 라인은 자연스럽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 이제 크기가 변하면 의심은 할 수 있겠죠. 예전부터 <laughs> 가슴이 커졌지? 의심은 할 수 있는데, 의심은 되지만 촉감이나 이런 게 똑같기 때문에 본인이 고백하기 전에는 뭐 긴가민가 하면서 넘어갈 수가 있겠죠.
가슴이 벌어진 경우에는 이건 교정이 따로 없는 거예요?
가슴이 벌어진 경우에는 교정이 안 됩니다. <laughs> 벌어진 가슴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보형물을 삽입을 할 때 가슴 안쪽까지 바짝 박리를 한 다음에 보형물을 삽입을 해야 되거든요. 만약 그 사람 체형이나 이런 게 보형물 사이즈랑 맞지 않으면 잘못하면 더 어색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두 방향은 이 바깥쪽에 있는데 가운데 쪽으로 볼륨이 있게 되면 바깥을 <laughs> 쳐다보는 좀 이상한 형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 체형하고 보형물 이런 걸 잘 맞춰서 해야지 무조건 가슴골 만들겠다고 수술했다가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방이식도 보형물만큼 사이즈가 엄청 크게 만들어줄 수 있나요?
조건이 맞는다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보형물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데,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사이즈를 가슴에 넣으면 뭐 그만큼 가슴이 커지죠. 반면에 줄기세포 가슴 확대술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무조건 원하는 사이즈가 될 수가 없습니다. 몸에서 뽑아서 옮길 수 있는 지방량 자체가 뭐 A컵에서 C컵 될 정도의 지방량이 있고, 또 이 환자의 가슴 공간이나 이런 것이 그 정도의 지방이 들어가서 잘 자리 잡을 수 있는 가슴 공간이 확보돼 있다. 그럴 경우에는 뭐 A컵에서 C컵도 되고 D컵도 가능할 수가 있는데, 본인의 몸에서 뽑아서 가슴에 주입할 수 있는 지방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 예를 들어서 뭐 A컵 되기도 힘들다. 그러면은 재료인 지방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가슴 확대가 원하는 대로 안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지방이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가슴 공간 자체가 치밀유방이거나 제대로 발달이 안 돼 있는 가슴이다 그러면은 그 가슴 확대하는데 어느 정도 제한이 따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가슴골의 모양으로 성형 여부 판별이 가능한지, 수술로 가슴 모양이 교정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보형물은 누웠을 때 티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지방이식은 남자친구도 남편도 심지어 엄마도 모릅니다. 아무리 이렇게 티가 나지 않는 수술이라 할지라도 의사의 수술 실력에 따라 결과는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사전에 병원을 꼼꼼히 확인하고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시술 후의 만족도를 높이고 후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